무슨 12가구 뽑는데 540가구나 신청했다면서요?
아, 인기가 엄청 좋죠.
이렇게 같이 세 분이서 같이 데려오신 거예요?
네네. 꿈만 꾸었어요. 근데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이런 게 생긴 것 같은 거예요, 저희는. 꼭 되기를 막 기도하고 있었어요.
1년 정도 외지에서 작품만 하고 싶다는 그런 로망이 있었는데 좀 용기를 내서 방도 구하고 이제 이곳에서 있게 됐죠.
더 알아보고 싶었어요, 그냥. 그래가지고 일단 왔는데 지금 고흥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귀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좀 많이 커졌죠.
목소리가 너무 어리셔가지고.
쟁쟁한 경쟁률을 뚫고 지역의 매력에 푹 빠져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대한민국의 첫 번째 국가정원을 품고 있는 전라남도 순천시. 이곳에 자신의 몸보다 커다란 가방을 짊어지고 나타나 정원 안으로 향하는 이분의 정체가 궁금해지는데요.
너무 예쁘다.
여기 순천만 공원에는 어쩐 일로 오신 거예요?
아, 네. 순천만 국가정원에 작년부터 정원 워케이션이 열렸는데요. 여기가 요새 SNS에서 엄청 핫하거든요. 저도 이참에 힐링도 하면서 여기서 좋은 아이디어 많이 얻고 가고 싶어서 와봤습니다. 그리고 이것 좀 보세요. 와, 너무 예쁘지 않으세요? 네, 꽃도 지금 만발했고 정말 정원 워케이션이 딱인 것 같아요.
일의 워크, 휴가의 vacation을 뜻하는 합성어 워케이션은 일과 휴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새로운 근무 형태로 이곳에서 일도 하면서 관광부터 숙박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저 또 왔어요.
오시느라 고생했습니다. <laughs> 가방 괜찮으세요?
네.
가방이 너무 큰데?
아, 네. 아유, 괜찮습니다. 네.
<laughs> 네, 가방 여기 보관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뭐 새로운 프로그램 있으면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 저희는 기본적으로 국가정원 안에 있다 보니까 국가정원 안에 있는 정원이랑 이런 경관을 활용해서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아침마다 이렇게 개울길 마실 운영하고 있고, 그다음에 매일 4시 30분마다 그 전문 정원 해설사님이 오셔가지고 정원 해설이나 이야기 들려주시는 시간이 있어요. 저희 그리고 기본적으로 센터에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 물품들, 사무에 도움되는 물품이나 아니면 휴식, 그다음에 서로 또 오시는 분들끼리 또 즐겁게 또 뭐 재미를 위해서 뭐 이런 보드게임이나 이런 것도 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혹시 이 워케이션 센터 안에서만 하지 말고 이게 지역 경제로 이제 연결이 되려면 그 여기 시내나 이렇게 뭐 이렇게 많이 나가야지 이게 지역 경제로 연결이 될 것 같은데 혹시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네, 정원 안에서만 조금 즐기는 프로그램을 주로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 워케이션의 취지를 조금 많이 살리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올해는 도심으로 오신 분들이 많이 좀 나가서 도심 골목에서 좀 소비하고 지역 경제에 좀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운영을 좀 해보고자 정원 워케이션 파트너사를 좀 모집을 했어요. 그래서 도심에서 뭐 카페나 공방에서 원데이 클래스 진행하시는 그런 운영자분들 28개를 모집을 해서 그분들하고 연계해가지고 숙소하고 오피스는 여기서 이용하시되 체험 프로그램은 도심에서 도심 곳곳에서 조금 체험하실 수 있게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바뀌었어요.
아, 그럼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도 굉장히 지역 체험도 할 수 있어서 다양한 프로그램 즐기고 또 지역 경제로도 많이 도움이 되겠네요.
네, 실제로 쿠폰 사용하시러 도심 나가셨다가 또 인근의 맛집에서 또 식사하시고 또 들어오시고 이런 경우들이 많으셨어요. 실제로 너무 좋다고 또 이야기해 주시고.
아, 네.
네.
올해로 센터가 운영된 지 2년 차인 만큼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곳입니다.
손님 오시나 봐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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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장 동료와 함께 워케이션을 신청하신 분들이라는데요.
워케이션 오셨죠? 네, 저희 워케이션 오셔서 welcome gift 같이 드릴게요. 여기 순천 패스는 올해까지 순천 6개 고객 무료 입장하실 수 있는 입장권이고요. 그리고 업무하시면서 쉬실 수 있게끔 이렇게 웰컴 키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쿠폰인데요. 요거는 여기 정원 말고도 저희 원도심에 많은 파트너사 있어서 거기서도 체험 및 휴식하시라고 준비했습니다.
그럼 순천 패스는 여기서 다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순천 패스는 여기 기재되어 있는 대표 관광지 6곳을 올해 12월 31일까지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이거는 다른 거 필요 없이 목에만 매시면 저희 분들이 알아서 입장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오셨을까요?
아, 저희 서울이요.
와, 정말 멀리서 오셨네요.
좀 멀더라고요.
아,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저희 순천 SNS 검색해서 알게 돼서 오게 됐어요.
아, 그러면은 사무실을 떠나서 여기 지금 워케이션을 오신 건데 어떤 계기로 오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게 됐는데 이런 곳에서 하면 좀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게 됐어요. 네.
여기서 이렇게 많은 아이디어를 많이 얻어가시고 좋은 워케이션 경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규모 팀부터 기업별 단체까지 모두가 이용 가능한 곳이죠. 워케이션에 대한 안내를 받았으니 이제 숙소로 이동할 차례입니다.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네. <laughs> 숙소 너무 예쁘네요. 깜짝 놀라실걸요? 짜잔!
들어가도 되나요?
네, 네, 신발 벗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편백향이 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laughs> 화장실이랑 다 잘 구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곳은 글램핑 형식의 숙소로 두 사람이 휴식하기 딱 좋은 곳이네요.
피톤치드 가득한 이 정원에서 좋은 워케이션 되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성과 낭만 가득한 공간에서 호텔 같은 서비스까지 받아보니 고객 만족도가 높습니다.
좀 이렇게 키트를 받아보시니까 좀 느낌이 어떠세요?
뭔가 좀 선물을 받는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네, 고급진 느낌?
네.
하나하나 되게 신경 쓴 느낌. 호텔 컬렉션이기도 하고.
공간 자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선물인 것 같아가지고 이제 좋네요.
되게 다 재활용 가능한 거고 다회용기로 준비해 주셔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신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이 기획 쪽 파트에 계셔서 그런지 그런 식으로 대답을 하시네요. <laughs>
<laughs> 그렇죠, 이제 어떤 거를 기획을 해야 될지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니 좋은 아이디어 많이 얻고 갈 것 같아요.
저희는 이런 거 보러 왔으니까. 네. 너무, 예, 공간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이디어가 많이 나올 것 같고 편안해서 더 잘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예뻐서.
언니 놀러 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데 일이 될까? <laughs>
계속 오실 때마다 다르죠.
네.
계절의 변화를 제일 먼저 느낄 수 있는 곳이 이곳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올 때마다 다른 풍경이어가지고 계속 다시 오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사무관님, 아까 안내를 하실 때 보니까 거의 뭐 수준급이시던데요?
아, 네.
프로급이시던데요? 자주 오시나 봐요?
여기 순천 같은 경우는 23년에 선정돼서 작년부터 문을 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작년에 제가 처음 와봤는데 너무 잘 돼 있어서 사실 가족들하고도 되게 지금 자주 오고 있어요.
아까 안내하실 때 보니까 여기서 제가 근무하는 게 아니고 사무관님이 근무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놀랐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주변에 엄청 많이 홍보 많이 하고 있어요.
자주 오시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기가 숙소마다 각자의 이런 장점이 있어요.
사업을 맡아 일하는 담당자들도 워케이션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이제 바람로 같은 경우는
그날 오후 다양한 향수들이 빼곡한 이곳에 워케이션 참가자들이 한데 모였습니다.
아로마 향수는 향을 가지고 우리가 막 너무 심각할 필요는 없으세요. 직관적으로 훅 들어오는 향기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그 향기를 이용해서 세상엔 하나뿐인 나만의 향수를 만드실 거예요. 뭔가 나의 수호신 같은 역할을 해서 발라주시고 명상하고 호흡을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들여 마셔주고 5, 6 참고 이 참는 시간에 뇌와 폐로 전달이 되거든요.
다양한 아로마 향기를 맡아보고 나만의 향수까지 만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일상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인기 만점 수업 중 하나랍니다.
역할을 해요. 네, 그래서
여기 아로피 수업 왜 들으러 오신 거예요?
네, 그 순천 정원 워케이션은 워케이션 그 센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지역 경제까지 연결을 하려고 외부에 있는 이런 그 오늘 아로마 테라피인데요. 이런 아로마 테라피나 지역에 있는 많은 이제 그 파트너사를 통해 가지고 지역을 체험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는데 실제로 어떻게 운영되는지도 보고 그 어떤 부분이 잘 되고 있는지 보려고 왔습니다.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일단은 사실 오늘 저는 체험은 안 하고 지금 참관만 하고 있는데요. 향기만 맡아도 너무 힐링되는 느낌이네요.
쫓기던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향기를 통해 얻은 여유로움. 이곳을 찾은 직장인들에게 선물 같은 휴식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이 수업은 어떻게 알고 좀 들으시는 건가요?
제가 체크인할 때 체험 쿠폰을 주시면서 홈페이지에 쓰실 수 있는 곳이 있으니까 보시고 가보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골라서 제일 재밌을 것 같은 걸로 골라서 왔어요.
본인의 향수는 어떤 향수인가요?
제 향수는 모든 분들이 그러실 것 같지만 만성 피로 향수예요.
스트레스 좀 많이 받으셨나 봐요.
몰랐어요.
Because the war are not so far.
<laughs> 그랬나 봐요. 오늘도 되게 기분이 좋았고 이제 돌아가서도 이걸 쓰면 스트레스 없이 일도 잘 될 것 같아요.
깊게 들여 마셨다가 천천히 입으로.
이런 정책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좀 이바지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이제 순천을 관광하시는 분들이 저희 매장에 와서 뭐 수익 창출 부분들도 있기도 하고 여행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쉼을 많이 요하거든요. 근데 오셨을 때 이 아로마 테라피라는 이 클래스를 듣고 어떤 회복하고 충전하는 시간으로 많이 갖다 보니까 저는 그분들에게 향기로 테라피적인 효과를 또 주고 저 개인적으로는 구도심을 살리면서 수익까지 같이 창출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굉장한 파트너사가 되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휴식을 마치고 다시 업무에 복귀해야겠죠?
저희 올해 하반기에 쓸 굿즈를 조금 제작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작년에 비해 예산이 많이 줄어서 좀 저렴하고 간단한 버전으로 그렇게 좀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요즘 아크릴 키링이나 그 포토카드 같은 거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그 예산도 별로 안 들고 저희 캐릭터랑 좀 접목시켜가지고 만들면 어떨까 한번 생각해봤거든요.
그 실물 굿즈랑 그 디지털 굿즈, 그 요즘에 플래너랑 그 PDF 그 파일로 만들어가지고 다이어리 속지 같이 그거 다운받아서 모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거는 어떨까요?
되게 좋은 생각이네요. 네, 한 가지만 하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두 가지 다 동시에 한번 진행을 해보는 게 어떨까요?
견적 받아가지고 다음 회의 때 한번 단가랑 맞춰서 같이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답답한 사무실에서 벗어나 정원에 둘러싸인 개방형 사무실에서 일하다 보니 참가자들의 만족도가 더욱 높습니다.
이제 일도 하면서 뭐 다른 체험도 하고 여기 정원 한가운데에서 같이 회의하고 이러니까 훨씬 좋은 것 같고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일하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한 프로그램들이 많아서 한 번쯤 오셔가지고 체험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엄청 만족했어요.
만족도가 높다 보니 업무의 능률도 덩달아 오르나 봅니다.
짐이 되게 많으시네요.
아, 네, 제가 이게 좀 출장이 길거든요. 사업지들을 다 돌아다녀야 되다 보니까요.
오늘 좀 어떠셨어요?
아, 오늘 현장에서 직접 이제 하고 계신 분들 얘기도 들어서 너무 좋았고, 그 진짜 공무원분들도 현장에서 너무 열심히 다 사업을 이끌고 계셔가지고 너무 그 감동스럽고, 네, 잘 운영되고 있어서 너무 뿌듯합니다. 아까 정원 속 워케이션을 봤는데 오늘 저녁은 제가 여기 한옥 워케이션에서 직접 이제 조금 쉬어보려고 하거든요. 여기서 체력 보충하고 내일 또 힘차게 다른 이제 사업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온종일 열정을 다했으니 내일을 기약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다음 날 아침 청양군으로 향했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내셨죠?
얼마나 고생이 많았어요.
반가워요.
센터 잘 진행되고 있나요?
네, 잘 진행되고 있어요.
네. 원래는 몇 명이나 지금 하고 계세요?
지금 15분 정도 작가분들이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는 작년에 스마트팜 분야 교육을 진행했던 장소고 저기 뒤에 보시면 지금 작가분들이 활동하시는 장소거든요.
네. 네네.
활발히 활동 중이십니다.
청양군에서는 지역 대학과 커리큘럼을 연구해 창업 교육이나 예술 창작 활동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문화예술 미디어 residency 프로그램을 운영해 지역의 자원과 사람들이 만나 함께 교류하고 작품 활동을 하는 프로젝트의 한창입니다.
저는 한국화를 전공했고요. 27년 전에 서울에 살다가 청양으로 귀촌을 해가지고요. <laughs>
그럼 여기 같이 있는 옆에 있는 작가들하고 좀 교류가 또 활발하신가요?
네, 활발하고요. 같이 하고 있는 동생은 제 친동생인데 작년 10월에 귀촌해서 저하고 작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 같이 여기 쓰고 있는?
예, 예, 예. 서양화를 얘를 전공했고요. 저는 한국화를 했고요. 예.
재료부터 주거까지 창작 활동을 든든하게 지원해주기 때문에 자매가 함께 작가의 역량 개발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언니예요. 제가 원래 전라남도 광주에서 작업을 계속 해왔었어요. 해왔는데 요번에 이제 작업실이 이제 뭐 계속 부피가 커지니까 좀 큰 게 필요한데 좀 어느 정도 정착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아, 서울로 갈까? 그래서 좀 더 작업을 크게 해볼까 했는데 서울이 너무 비쌌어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우리 언니는 청양으로 가야겠다. 그리고 왔는데 마치 청양이 이렇게 활성화되고 좋은 작가들이 있는지 몰랐어요. 예. 그래서 함께 이렇게 레지던스 사업에도 이렇게 같이 참여를 하고 같이 소통하고 하니까 훨씬 좋아요. 그래서 아주 여기 온 것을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뭐.
함께하는 작가들도 분야별로 다양한데요.
여기는 어떤 분들이 계세요?
두 분 다 서양화 작품 활동하시는 분들이고 한 분은 수원에서 오시고 한 분은 공주에서 오신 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4월에 오셔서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들어가 봐도 될까요?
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작가님 지금 이렇게 두 분이서 같이 작품 활동하고 계신데 어떠세요?
네. 너무 좋죠. 저 같은 경우는 공주하고 청양에서 이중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전공을 한 게 아니라 늦게 그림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좀 배우는 게 많이 있는데 이번 같이 생활을 하면서 재료라든가 기법이라든가 제가 모르고 있던 걸 갖다가 많이 배우고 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배우고 많이 노력 중입니다.
네, 작품들이 진짜 너무 멋지시고, 네.
저 같은 경우는 외지에서 왔기 때문에 여기 지역 선생님들이랑 친해지는 것도 사실 굉장히 큰 기대를 갖고 왔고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이제 아이들도 다 크고 이래서 정말 하고 싶은 게 뭐냐면 1년 정도 외지에서 작품만 하고 싶다는 그런 로망이 있었는데 그냥 요번 기회에 재료비도 지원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선생님들도 만날 겸 그래서 요번에 사실은 조금 용기를 내서 방도 구하고 이제 이곳에서 있게 됐죠.
1년만 계시지 말고 청양에 계속 이제 재방문하시고 오시면 좋겠어요.
아니, 보니까는 우리 끝날 쯤에 하면 청양에 짐 싸들고 오실 것 같아요.
아, 그죠?
그리고 지역의 땅도 많이 보러 다니시고 그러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네.
예술의 도시로 거듭날 청양군이 기대되네요. 예술가들에게 사랑받는 청양군 못지않게 떠오르는 지역이 또 있다는데요. 전라남도 고흥군입니다.
주무관님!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
아, 요새 고흥스테이가 너무 뜨더라고요.
네.
무슨 12가구 뽑는데 540가구나 신청했다면서요?
아, 인기가 엄청 좋죠.
아, 그래서 실제로 얼마나 진짜 잘 되고 있나 너무 궁금해서 와봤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아, 고지서를 주무관님 직접 나눠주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아무래도 3개월 단기 체류다 보니까 개인 간 계약이 좀 불가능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대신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이런 것도 주무관님이 다 하셔야 되는구나.
아, 네. 저는 TV도 안 된다 하셔가지고 지금 TV도 보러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주무관님이 만능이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집에도 한번 구경 가고 싶었는데 잘 됐어요.
<laughs> 아, 그럼 지금 같이 올라가 볼까요?
아, 좋아요.
네.
고흥스테이는 오랜 기간 방치됐던 공기관의 사택을 활용해 새로운 주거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네, 선생님, 저 왔어요.
아, 예.
TV가 안 되신다고 하셔가지고요.
아, 네. 예, 예. 일어나야 돼요?
제가 TV 점검 좀 할게요.
네.
만능 주무관 덕분에 입주자들의 생활 만족도가 높다는데요.
아, TV가 셋톱 전원이 꺼져 있어가지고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 켜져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선생님 앉으세요.
네, 아유.
와, 여기 빌라가 한동안 버려져 있었던 그 한전 사택이라고 들었는데 뭐 이렇게 리모델링 해놓으니까 되게 새집 같아요.
네, 깔끔하고 화이트 톤으로 돼가지고 밝고 좋아요.
이분들이 이번에 고흥스테이 3기로 입주하신 분들인데 초반에는 약간 이제 조작이나 이런 게 어려워가지고 조금 적응 힘드셨는데 이제 정착을 잘하신 분들이에요.
아, 혹시 어디에서 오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인천광역시 계양구에서 왔습니다.
우와.
저는 은퇴를 하고서요, 여러 가지 활로를 모색하던 중에 그 매체에서 고흥스테이를 알게 됐습니다.
예상치 못한 또 다른 가족이 등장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물 좀 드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네, 감사합니다.
또 앉을까요?
한 분이 더 계셨군요.
네네.
동생이에요.
저도 같이 내려와 있어요.
아, 이렇게 같이 세 분이서 같이 내려오신 거예요?
네, 네.
제가 지금까지 고흥스테이 신청을 받았는데 이제 가족끼리 부부끼리 거의 신청하시는데 세 자매가 같이 신청하신 거는 처음이에요.
아, 예.
혹시 어떤 연유로 그렇게 신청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는 세 자매가 이제 나이 들어서 어느 정도 애들 키워놓고 노후에는 이렇게 시골 같은 데서 전원생활 하면 좋지 않겠냐, 모여서 이렇게 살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얘기를 늘 하다가 고흥스테이라는 걸 알게 되고, 아, 그럼 이번 기회에 내려가서 살아보고 우리 결정하자. 그래서 내려오게 된 거예요. 근데 이거 한 거를 셋 다 너무 지금 좋아하고 만족해하고 있어요.
만족해. 꿈만 꾸었어요. 근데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이런 게 생긴 것 같은 거예요, 저희는.
네, 현실
그래서 막 꼭 되기를 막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자매분들 사이에 껴 계시면 힘들지 않으세요?
제가 가이드 해주고 맛집 찾아서 리드 해주고 카드가 좀 많이 나옵니다. <laughs>
<laughs> 만족하고 계시다니까 너무 뿌듯하네요.
네.
커리큘럼이 잘
세 자매의 행복한 두 지역살이가 더욱 기대됩니다.
박수치고 난리 났어요.
한옥이네요. 오늘 어떤 프로그램 운영하는 거예요?
오늘 저희 분청문화박물관이 대한민국 최대 규모 분청사기 가마터로 유명한데요. 거기서 나오는 부드러운 흙으로 이제 도자기를 빚는 체험을 할 거예요.
아, 옛날에 학교에서 책에서 분청사기를 봤던 것 같아요. 고흥 흙이 유명하다고 봤던 거 기억이 나네요.
네.
고흥군에서도 단기 체류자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15세기 말 16세기 초에 도자기를 만들었다고 추정해서
그중에서도 도예 체험은 500년 역사를 가진 고흥의 분청문화 전통을 살려 도자문화 대중화에도 효과적인데요.
영어 사람들 잘 모르는 다행히도 옛날에 썼죠.
정기 체류를 원하는 도시민들 대상으로 농촌 생활과 지역 공동체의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주민들 간의 교류가 생기다 보니 생활인구 유치와 지역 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거든요. 싸울 때 원하신다. 이 정도면
지금 뭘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아, 내가 당근을 좋아하는데요. 당근을 담을 그 편리한 그릇입니다.
잘 만들고 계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그냥 느낌대로 감대로 가봅니다.
와, 저는 오늘 도자기 만드는 거 처음 보는데 되게 재밌어 보여요.
네.
이런 체험, 도자기 말고도 혹시 다른 체험들이 또 있나요?
네, 저희가 이제 고흥에서 농촌 문화 체험을 할 수 있게 선도 농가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딸기를 따든지 뭐 토마토를 따든지 그런 체험을 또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 도심지에 유자 쿠키 만들기라고 제 고흥이 유자가 유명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쿠키를 직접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다양한 프로그램을 이제 참여자들이 했을 때 혹시 어떤 영향이 있었나요?
네. 일단은 고흥스테이가 이제 3개월 체류인데 그냥 이제 단순히 관광이나 이제 그런 마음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이 좀 몇 명 있으신데 이제 막상 오셔가지고 그런 체험 프로그램을 하시고 고흥이 어떤 곳인지 좀 알아갈 수가 있고 고흥의 매력을 좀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 있는 수강생 중에는 고흥스테이 체험을 위해 두 번이나 도전해 선정된 부부도 있다는데요.
굵기가 깨도 내야 된다고.
지금 손재주가 대단하신 것 같은데?
예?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저요?
네.
고맙습니다.
자기한테 기대할게. 나는 포기해.
<laughs>
바느질도 우리는 단추랑 제가 안 달고 신랑이에요. 바느질도.
그런 이야기까지. <laughs> 고흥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싶었어요, 그냥. 그래가지고 일단 왔는데 지금 고흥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귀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좀 많이 커졌죠.
이곳에 머물수록 부부는 고흥의 매력에 점점 더 빠져듭니다.
잘 깨지지 말라고 음식 같은 걸 담았을 때 스며들지 말라고 바르는 게 유약이다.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요?
아, 지역에는 분명히 이제 서울과는 다른 그 지역마다 각양각색으로 다른 자원과 특성들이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그 자원과 특성 그 매력들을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서 지역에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찾을 수 있게 하고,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정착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기회를 종합적으로 제공해서 실제적으로 수도권 이제 과밀화를 해소하고 지방 소멸 위기까지 대응할 수 있도록 그 사업을 전국에 확산하는 게 저의 계획입니다.
지역의 특색에 맞게 발전하고 있는 고향 올레 사업. 지역의 활력을 일으켜 지방 소멸 위기에 보다 지혜롭게 대응하고 지역민 모두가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